아베, 대북 지원도 거론, 핵폐기 혜택받는 나라가 부담 비용 당연, 평행선. 납치 문제 접점이 관건, 팔에서 구월 선관액이 쉽지 않다. 도쿄는 연합뉴스. 최일학 특파원은 일본 정부가 아베 신조 총리와 김정은 부 한 국무위원장과의 정상회담 추진에 올인하는 모양새를 연출하고 있다. 북한에 의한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당사자인 일본과 북한 정상이 만나서 직접 해결해야 한다는 점을 내걸고 있다. 고노 다로 외무상은 십칠일 엔에이치케이 토론 프로그램에 출연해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해 북한과 직접 협상을 해야 한다고 재차 강조했다. 고노 외무상은 어느 선에서 누구와 해야 할지 생각하면서 제대로 대응해야 한다. 며 지금도 여러 경로로 접촉하고 있지만 평탄한 길은 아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북한이 정책을 변경해 경제발전에 힘을 쏟는다면 일본의 지원이 도움이 될 것이라며 국교정상화가 된다면 협력하겠다. 고 말했다. 이런 발언은 아베 총리가 전날 요미우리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김 위원장의 큰 결단이 필요하다. 크게 기대한다. 며 북한과 신뢰관계를 양성해 만들어 가고 싶다. 고 말한 것의 연장선상이다. 아베 총리는 핵 위협이 없어 짐에 따라 평화의 혜택을 받는 일본 등이 그 비용을 부담하는 것은 당연하다. 고 대북 지원 문제까지 거론했다. 북한 일본 대화 피지 제작 최자윤 사진 합성 일러스트 이처럼 대북 압박 노선을 고집하던 일본의 태도 변화는 김 위원장이 한미, 중국 정상과 만나면서 조성된 대화 국면에서 소외되지 않으려는 측면이 강해 보인다. 또 사학 스캔들로 지지율 정체에 빠진 아베 총리가 김 위원장과의 회담 카드를 통해 반전을 시도하려는 측면도 있다. 지지통신의 이달 여론조사에서 아베 내각 지지율은 삼십오 점 오 퍼센트로 사 개월 연속 하락했다. 일본 정부는 오는 구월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열리는 동방경제포럼이나 미국 뉴욕 유엔총회 기간 정상회담 성사를 기대하고 있다. 그러나 납치 문제에 대해서는 북한 측은 이미 해결된 사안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서 현 시점에서 회담 성사 여부는 불투명하다. 고노 외무상은 엔에이치케이 프로그램에서 구월 북일회담 성사 가능성에 대해 만나서 대화하는 것만으로는 의미가 없다. 성과를 만들지 못하면 안 된다. 며 시점은 특정 해서 생각하고 있지 않다. 고 말했다. 니시무라 야스토시 관방 부 장관도 후지 티비 프로그램에서 솔직히 신뢰하에 북일 정상이 서로 대화할 환경을 만들고 싶다. 면서도 팔, 구월에 성과를 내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다. 라고 말했다. 그럼에도 아베 총리까지 나서서 북핵 폐기 비용이나 경제협력이라는 당근까지 거론하는 것은 그만큼 현 대화 국면에서 일본의 입지가 취약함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납치 일본인 피해자 가족 만나는 아베, 이피에이는 연합뉴스 자료사진, 초. 아이엔에이엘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칠일 열두 시 사십 분 송고.